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3 2학기 국어 미래엔 4-2단원 주장하는 글쓰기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 단원에 제시된 글은 동물의 행복을 위해서 동물원을 없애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글이 나와 있는데, 이 주장하는 글을 쓰기 위해서 자료를 수집하고 그 자료를 주장의 근거로 활용하고 있어요. 따라서 문제에 이렇게 9개의 자료를 제시한 후에 자료의 성격이 다른 것을 묻는 문제 또는 자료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자료의 활용 방안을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어요. 또한 이렇게 이 내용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가 무엇인지를 묻는 문제도 출제되겠죠. 따라서 자료의 내용도 파악해야 되고 이 자료의 내용과 뒤에 나오는 주장하는 글의 내용을 적절하게 연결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우선 제재 정리를 해볼게요. 이 글은 주장하는 글, 논설문이고 설득적, 논리적, 비판적인 성격을 띱니다. 주제는 동물의 행복을 위해서 동물원을 없애야 한다 이고, 특징을 볼게요. 관련 경험으로 독자의 흥미를 유발한 뒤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는 것, 주장에 관한 타당한 근거를 들어 글을 전개한다는 것, 근거에 관한 구체적인 사례를 제시하여 독자의 설득력을 높이고 있다는 것, 믿을 만한 자료를 인용하여 신뢰성을 높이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어요. 글쓴이의 글쓰기의 전략을 묻는다든지 이렇게 아니면 서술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서술상 특징도 정리해둬야 돼요. 그러면 구성을 통해서 글을 보도록 할게요. 우선 서론에서 동물원의 동물은 행복하지 않다고 제시를 해요. 그리고 본론에 동물의 행복을 위해서 동물원을 없애야 한다고 주장을 한 후에 그 주장에 대한 근거로 두 가지를 듭니다. 첫 번째는 동물원은 동물이 살기에 부적합한 환경이라는 것. 두 번째는 동물원의 동물은 스트레스 때문에 정신적으로 고통받는다는 것이에요. 따라서 결론에 동물원을 없애서 동물을 동물답게 살게 해야 한다고 주장을 한 번 더 강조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어요. 주장하는 글의 개념과 짜임, 그리고 주장하는 글을 쓸 때 유의해야 할 점 등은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문제를 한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3번을 볼까요? 나의 자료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료 1을 활용하여 관람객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동물들을 보여줄 수 있어. 이 자료 1에서 관람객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은 동물이 이상한 행동을 보이고 있다고 말하고 있죠. 따라서 이 자료를 통해서 동물이 스트레스 때문에 정신적으로 고통받고 있다고 보여줄 수 있겠네요. 2번. 자료 4를 활용하여 동물원에서 멸종위기의 호랑이가 위기에 처했다는 사실을 보여줄 수 있어. 자료 4를 보면은 지난달 2일 서울대공원 동물원에서 국제 멸종위기 1급인 백두산 호랑이 조셉과 펜사 사이에서 새끼 4마리가 태어났다라는 신문 기사네요. 동물원에서 멸종위기의 호랑이가 태어났다는 내용이니까 이 신문 기사를 통해서 동물원이 야생 동물을 보호하고 멸종위기의 종을 보존하는 긍정적인 기능을 한다는 내용을 뒷받침할 수 있죠.
동물원에서 멸종위기의 호랑이가 위기에 처했다는 사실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따라서 답이 2번이 되겠네요. 이 뒷부분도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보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장하는 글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어요.